파월의 매파적인 발언 이후에 미국 시장이 연속적인 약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4월 네 번째로 들어가면 이제 그 연준의 의원들이 블랙아웃 기간입니다. 그래서 연준의 의원들의 금리에 대한 발언들이 이제 금지되죠. 예, 그런데 뭐 지금 현재 나오고 있는 시장 흐름에서는 그 성장주들이 견디지 못하고 저점을 향해서 내리는 이런 시장 흐름들이 진행되고 있기 때문에 우리 4월 4주차 우리 국내 시장에도 부분적인 영향은 있을 것이다, 이렇게 보겠습니다. 그래서 근본적으로는 아랫단으로 밀어서 뭐 2700선이 깨지면 저는 뭐 2760 라인, 이 라인에서는 적극적인 매수를 하는 것이 맞다, 이렇게 보겠고요. 마찬가지로 900선이 무너지더라도 그 자리는 좋은 매수의 기회이니까 4주차의 시장은 저점 매수 관점을 유지한다, 이렇게 말씀드리겠고, 일단 지금 현재 중요한 지표로 보면 지금 이제 차이신 제조업 지수, 중국의 차이신 제조업 지수가 이제 나오는데, 여기에 따라서 이제 중국의 어떤 정책의 변화 분명히 있을 것 같고, 제일 중요한 건 미국의 PCE 물가 지수입니다. 지금은 이제 금리를 5월 이제 그 3일, 4일 날에 FOMC 회의를 열리는데, 여기에 이제 금리와 관련돼 있는 물가 지수는 마지막으로 나오는 거니까 이것이 아마 뭐 가장 큰 영향을 줄 것 같아, 이렇게 보겠고, 미국은 50 베이스 포인트를 지금 금리 인상은 기정사실화 되어 있고, 지금 이제 파월이 이제 얘기했던 이제 볼커, 그러니까 과거에 어떤 이제 볼커처럼 이제 금리를 계속 지속적으로 아주 공격적으로 인상하는 이런 시장 흐름이 나올지 여부는 저는 뭐 75 베이스 포인트는 나오지 않을 거라고 봅니다. 50 베이스 포인트가 나오는데 시장의 충격이 어떻게 나오느냐가 관건인데, 좌우간 PCE 물가지수가 중요한 역할을 할 거다, 이렇게 보겠고, 뭐 우리 시장은 어차피 미국의 달러 인덱스나 금리가 이런 상황에서 우리 시장으로 자금이 계속 유입되는 이런 시장 흐름은 어렵다, 이렇게 보입니다. 최근에는 라틴 쪽에 들어갔던 돈들도 주식시장에서 빠져나오는 이런 시장 흐름들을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현재 라인을 유지해 주는 것만 하더라도 나는 뭐 좋은 시장 흐름이라고 이렇게 보겠고, 현재 그 전체 업황에서 살아있는 업황은 역시 미국에서는 이제 테슬라의 어떤 실적과 하방 경직성, 우리나라 같은 경우에는 뭐 2차 전지 양극활 물질 정도이다. 그러면 양극활 물질은 추가적으로 조정이 나올 때 1순위로 담아야 되는 이런 자리이고, 정부가 이제 그 이제 영화관이나 이런 쪽 열차 안에서도 음식물을 먹는 것을 허용했기 때문에 reopening 관련주들이 추가적으로 상승할 개연성이 높고, 그 다음에 이제 원자재 가격이나 낙폭 과대주인데 전체 큰 그림에서는 많이 빠져 있는 쪽에서 타점이 나오면 그 종목을 좋은 매수의 기회로 삼자, 이렇게 보겠습니다. 그래서 4월 4주도 기본적으로는 종목 중심의 장세이다, 이렇게 보겠고, 4월 4주를 주도할 베스트 5는 지금 현재 삼성전기, MI텍, TCC스틸, 동신건설, 에이스토리 정도로 잡아봤습니다. 자, 첫 번째 삼성전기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삼성전기는 최근 들어와서 주가가 이제 그 위로의 변화를 하고 이제 가격 조정이 들어와 있는데, 뭐 애플에 납품하는 이 얘기가 1차적으로는 아직까지 시장 흐름에 여전히 견조한 이런 흐름인데, 아래로 내려오는 자리는 여전히 매수의 자리다, 이렇게 보입니다. 16만 5천원에서 이 흐름에서는 16만 2천원까지 매수의 관점에서 접근하시고요. 아래로 내리면 지금 하단은 이제 내리면 이 하단 여기 이제 16만 원대, 그 16만 원 살짝 깨지는 15만 8천 원 라인을 손절 라인으로 잡고 상단을 18만 5천 원까지 열어두는 수익 전략 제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두 번째 종목은 MI텍입니다. 최근에 MI텍 같은 경우에는 우리나라에서 이제 뭐 그 비혈관용 스텐트 이런 쪽에서는 1위 의료기기 업체입니다. 최근에 이제 대장 스텐트에 이어서 12장 스텐트 이런 쪽도 다각화하는 이런 시장 흐름이 진행되고 있고, 최근에 이제 뭐 그 사업 영역을 조금씩 확장하는데 주가가 상승하고 수렴 기간을 굉장히 오랫동안 가졌거든요. 상승하고 수렴하고, 그래서 만원돈 전후에서는 매매가 이루어질 것이다, 이렇게 보입니다. 그래서 얘는 만원에서 9,700원, 그 만원에서 9,700원까지 매수하고 9,200원을 네크라인 잡고 상단을 12,000원까지 열어두는 단기 전략 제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세 번째 종목은 TCC 스틸입니다. 최근에 이제 이쪽 알루미늄 관련주들의 움직임들이 굉장히 좋은 모습을 대체적으로 보이고 있습니다. 그래서 원자재 관련주들이 좋다는 얘기는 원자재 관련주들이 추가적인 어떤 상승의 여력이 있다, 뭐 이렇게 보는 거죠. 그래서 TC셀 같은 경우에는 원래 이제 그 전기 주석 도금 강판 이쪽에서는 과점적인 위치를 차지하고 있다, 이렇게 보입니다. 특히 이제 2차 전지에 들어가는 라미네이트 강판, 요런 쪽에 표면 처리 강판 전문 업체인데, 뭐 그 지금은 2차 전지하고도 맞물려 있고 이제 원자재하고도 맞물려 있는 흐름인데, 상승이 이제 이렇게 과하게 올라와 있으니까 따라서 사는 건 별로이고 가격 조정이 될 때 사면 좋을 것 같다. 13,500원에서 13,200원, 13,200원까지 매수하고 12,000, 지금 이제 600원을 손절 라인으로 잡고 상단은 15,000원까지 열어두는 단기 전략 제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네 번째 종목은요, 동신건설입니다. 최근에 이제 건설주들 중에서 중소형 건설주들이 윤 당선인 당선되고 나서 대체적으로 조정이 들어왔습니다. 근데 뭐 동신건설은 알다시피 일단 한번 상승하고 나서 가격대를 고공권에서 수렴하는 이런 시장 흐름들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동신건설은 여기서 추가적인 시장 흐름들을 확장할 가능성이 굉장히 있다, 그렇게 보고, 뭐 지금 건설주 안에서는 지금 현재 가장 중소형 건설주 쪽에서는 하방 경직성이 있는 종목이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얘는 뭐 다른 것보다도 지금은 이제 그 가격의 하방 경직성이 있기 때문에 내려오는 자리를 좋은 자리로 사야 되는데 3만원에서 29,000원 요 사이에서 매매하고요. 하단을 27,500원, 27,500원을 네크라인 잡고 상단을 33,000원까지 열어두는 단기 전략 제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마지막 종목은요, 에이스토리입니다. 이제 낙폭 과대 종목이라고 보고요. 에이스토리 같은 경우에는 최근에 이쪽 관련주들이 전체적으로 이제 넷플릭스 뭐 이런 쪽에 그 관련주들이 지금 이제 쭉 떨어졌는데, 사실은 이제 그 국내 컨텐츠 관련주들 중에서 넷플릭스 관련주들이 만약에 이제 그 스튜디오 드래곤이나 뭐 지금 현재 사마 네트워크스 이런 쪽으로 떨어졌는데, 저는 뭐 충분히 떨어졌다고 봅니다. 충분히 떨어졌고 지금 가격대에서는 3만원대에서는 가격에 메리트가 있다, 뭐 이렇게 보입니다. 그래서 얘는 아랫단에서 3만원까지, 30,500원에서 3만원까지 매수하고, 2만 지금 현재 8,500원 여기를 손절 라인 잡고 상단으로는 33,500원까지 열어두는 단기 전략 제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미국이 연속적으로 급락을 보였기 때문에 우리 시장이 굉장히 무겁게 출발할 가능성이 많습니다. 하지만 여전히 우리 시장도 상대적으로 유럽 시장이나 미국 시장의 움직임에 비해서 먼저 손조정의 의미가 있다는 점을 감안하면 종목 중심의 장은 그대로 이어질 가능성이 높다. 그래서 4월 말까지는 조정 시 종목 중심으로 단기매매 유효하다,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신규 회원들은 구독하기 버튼을, 기존의 회원님들은 오늘 내용들이 마음에 드셨으면 좋아요, 그리고 여러분들의 사랑스러운 댓글 기다리겠습니다. 이번 주에도 성공 투자 되시기 바랍니다. 사랑합니다.